자, 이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의 네 꼭지점 A, C, F, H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면체를 만든다. 지금 여기서 파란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지. 이 사면체의 부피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. 그럼 우리 이 부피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전체, 즉 정육면체의 전체 부피에서 나머지 파란색 안 돼 있는 사면체들 있죠? 예를 들어서 C, F, G, H 이렇게 지금 삼각뿔 하나 보이지? 이 삼각뿔과 그 다음에 A, C, H, A, C, D, H 이 삼각뿔과 그 다음 A, B, F, C 이 삼각뿔과 마지막으로 삼각뿔 세 개 있는 거 아닙니다. 이 뒤에 부분 A, F, H, E 이 삼각뿔도 보셔야 돼요. 그럼 삼각뿔이 총 몇 개 있는 거야? 네 개 있는데 이것들의 부피를 빼주면 이 사면체의 부피가 나온다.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거라고요. 자, 그러면 삼각뿔 하나 넓이 구해볼까요? 삼각뿔에 지금 네 개의 부피는 다 똑같지? 왜? 정육면체니까 밑변, 어, 밑변이 아니지, 밑면의 넓이, 그 다음에 높이까지 다 오 센티미터로 똑같을 거 아니에요? 그죠? 삼각뿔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오 곱하기 오에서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이지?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에다가 뿔이니까 삼분의 일까지 해줘야 돼요. 그러면 삼각뿔 하나당 부피는 육분의 백이십오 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총 몇 개 있다 했어? 네 개 있다 했어요. 자, 그러면 삼각뿔 네 개의 부피는 육분의 백이십오 곱하기 사, 즉 약분해서 삼분의 이백오십이다. 이때 정육면체의 전체 부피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겠죠? 그래서 백이십오다 해서 전체 백이십오에서 삼분의 이백오십을 빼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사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다 라는 문제입니다.